버드!
나 준비가 안 됐는데 그래도 해야겠지.
난 버드, 난 해리,
난 버드,
난 해리. 우린 자기 소개도 못했는데 공연은 끝났어. 극장 문도 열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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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안녕.
안녕하세요.
저 다른 배우들은 모두 퇴근하고 관객분들도 안녕히 돌아가세요.
저 엔딩 크레딧도 끝나가잖아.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진짜 시간이 그러니까 진짜 시간이 없어 지금.
그동안 우리 긴 무대를 아, 우리 버드 해리들이 잘했으니까 오늘은 우리가 함께 같이 있어줄 테니까 한번 자, 마지막으로 하세요. 어? 왜, 왜?
아니요.
나, 나가?
아니 아니 같이 해요.
그럼 우리 있을 테니까 니네 둘만 나가.
아니 아니 아니. 저희가 나가라고요?
아, 아니야? 그래, 한번 해보자.
다 같이 준비해주세요.
그래, 어.
응.
우린 우린
버드,
해리, 허리,
헤드, 나는 버드,
헤드.
주인공은 아니지만 모두의 좋은 친구. 어수룩하고 비록 실수투성이지만
나도 내 삶의 주인공. 더 멋진 내일을 기대해.
오늘도 다 멋졌어. 얘는 해리,
와이어트, 조세핀, 조니 링고, 빌리.
우린 웨스턴 스토리. 우리 또 다시 만나요.
이제 그만할까?
아, 우리를 비추네.
아이고.
노래 끝까지 들어줘서 고마워요.
나갈 거예요? <laughs>
아, 예, 뭐 저희가 그동안 한 삼, 대략 삼 개월 정도 공연을 이렇게 했는데 관객분들께서 너무 너무 많은 사랑을 해주셔서 이 초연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입소문이 나- 났던 것 같아요. 아, 저희 어, 스태프분들, 배우분들 다 관객분들 모두 다 너무나 어, 감사드리고 그래서 이렇게 아, 인사를 드리는 그런 자리를 좀 마련했으니까 아, 간단하게 아, 관객 여러분들께 아, 인사를 드리는 자리를 네, 마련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디부터 갈까요?
저부터 할게요.
아, 예.
네. 아, 버드 역의 정재헌입니다. 네, 진짜 놀라울 만큼 많은 관객분들이 항상 많이 웃어주시고 마스크를 뚫고 막 그런 즐거움을 많이 보- 보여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고, 어려운 시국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코미디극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게 다 창작진분들, 우리 선배님들, 후배님들, 동료분들, 스태프분들 모두 한마음이 돼서 저희가 열심히 서부를 말 달리고, 응? 말 타고 달렸기 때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웨스턴 스토리 또 꼭 한번 다시 만나보고 싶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했습니다. 네.
아, 저는 그 와이어트 역의 김종구입니다. 아, 즐거운 작품, 즐거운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으로 연습하고 즐겁게 헤어지는 것 같아서 굉장히 즐거운 마음입니다. 그동안 즐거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인 존슨 역할을 맡았던 강혜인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멋있는 선배님들과 언니 오빠들과 함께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개인적으로 코미디 장르를 처음 도전해봐가지고 제 인생에 아주 또 한 페이지에 저장이 아주 잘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어, 함께 해주신 스태프분들 한 분 한 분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 건강 조심하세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조니 링고 역을 맡았던 최호중입니다. 아, 일단 오늘 마지막 공연인데 오늘 처음 보신 뭐 관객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조금 죄송하지만 오늘 마지막 공연이라 그쪽에 약간 중점을 뒀기 때문에 그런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린다는 말씀 먼저 하고, 아, 그다음에 진짜로 어려운 시기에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응원해주시고 저희 공연 잘 될 수 있게 해주신 관객분들, 그다음에 저희 회사 모든 식구들, 그다음에 스태프분들, 아, 너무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세핀 마커스 역을 맡은 이정화입니다. 공연이 한 달 정도 진행됐을 때 각자 캐릭터가 아주 하늘을 날며 뻐렁칠 때 생각했어요. 그리고 동료들한테 많이 물어봤습니다. 이 작품이 우리를 이렇게 만든 걸까? 우리가 이 작품을 만나서 이 작품이 이렇게 된 걸까? 근데 생각했을 때 두 가지 모두인 것 같아요. 좋은 작품과 좋은 동료들을 만나서 너무너무 즐거운 서부 여름이었습니다. 함께 웃어주시고 즐거워해주신 관객 여러분 모두 감사하고요. 이 작품이 있기까지의 모든 함께하신 분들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빌리 후커 역할의 윤소호입니다. 어, 우선 제가 다 죽이지 않고 이렇게 다 막공 인사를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고요. 어, 저희가 어, 굉장히 코믹극이지만 대본도 있고 또 대본에 덧붙여서 배우들이 만든 애드립성 대사들도 굉장히 많았는데 어, 이런 애드립도 많고 많은 약속들이 있는 공연임에도 막공을 큰 사고 없이 끝낼 수 있던 거에 대해서 굉장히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공연 중에도 시시각각 저는 어떤 멘트를 칠까라는 생각을 항상 했거든요. 오늘도 한 오십 번 정도는 한 것 같아요. 그런 배우들의 어, 무대 위에서의 노력, 그리고 잠들기 전에도 다들 생각하시잖아요. 특히 조니 링고. 내일 뭐 할지.
어, 아니요, 아니요. 저는 그나저나 관객분들의 예, 그 반응에 따라 움직입니다.
네, 뭐 그렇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 많은 배우 그리고 스태프분들의 노력이 가득 들어간 어, 웨스턴 스토리 초연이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런 현장에 이렇게 막공까지 찾아와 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이렇게 재연이 또 올라갈 때 많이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웨스턴 스토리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해리 역의 김현기입니다. 네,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행복한 서부살이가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유니플렉스 들어올 때부터 지금 또 철거까지 좀 시간이 좀 더 걸려요. 저희는 끝날 때마다 박수를 많이 받아서 지금은 스태프분들한테 박수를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해리역의 김현기였습니다.
에, 이렇게 저희, 저희, 저희는 끝나고 내일 또 이메가 있습니다. 에, 그때까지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 아, 그다음에 다시 찾아오는 재연까지 더욱더 완성도 있게 만들어서 아마 오겠죠? 아, 예, 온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때까지 입소문 더욱더 많이 내주시고 더욱더 발전된 모습으로 찾아뵈는 시즌 투 뭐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저희는 그럼 여기서 예, 인사드리고 저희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할까요? 둘, 둘, 셋 할까요?
둘, 둘, 셋입니다.
예, 둘, 둘, 셋. 감사합니다!